지난 칠 일 늦은 오후 일본 도쿄에서만 코로나십구 일 일 확진자가 구백이십 명에 달한다는 보고에 자민당 내부에선 이러다 긴급사태 발령할 수도 있겠다 라는 우려 섞인 탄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뒤 스가 요시히데 총리 주재로 관저에서 각료회의가 시작됐습니다. 긴박한 분위기 속에서 논의가 이어졌고 결국 일본 정부는 도쿄올림픽을 약 이 주 앞둔 팔 일 네 번째 긴급사태 발령을 결정했습니다. 이것은 오는 십이일부터 내달 이십이일까지로 총 육 주간 발효됩니다. 평시였으면 큰 타격이 없었을 수도 있지만 저 기간은 올림픽 전 기간이 포함되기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겐다이 비즈니스는 그간 측근들이 스가 총리에게 긴급사태 필요성을 감히 입에 올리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나마 외부 인사인 오미 시게루 코로나십구 대책분과의 회장만이 최근 어용지식인 역할을 벗어던지고 올림픽을 중단하라고 직언했지만 그뿐이었다고 합니다. 자민당 내부에선 이미 스가 총리의 심기를 거슬러선 안 된다는 분위기가 만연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가 총리에게 긴급사태 이야기를 꺼내지 못한 것은 스가 총리가 다른 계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긴급사태를 발령 중이던 도쿄에 한 단계 낮은 중정 조치를 적용하자는 것입니다. 관객을 제한하는 한이 있더라도 유관중으로 올림픽을 열어 축제 분위기를 형성하자는 의도였기 있습니다. 경기가 한창 진행 중인 칠월 말부터 팔월 초쯤이면 백신 접종률도 올라올 테니 감염을 통제하는 선에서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다는 판단에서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올 하반기 예정된 총선에서 승리한다는 셈법도 깔려있던 것입니다. 목표에 눈이 멀었던 스가는 코로나 감염 상황을 우려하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아예 듣지 않았습니다. 한 정부 관계자는 겐다이 비즈니스의 스가 총리에게 직접 진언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며 총리는 보좌관과만 말할 뿐 자신 뜻에 반하는 의견을 들으면 격노하기 때문에 아무도 나서지 못하게 됐다고 털어놨습니다. 한국의 질병관리청장에 해당하는 후생노동상의 호소도 스가 총리에겐 닿지 않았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세가 위기라는 보고에 분노한 스가 총리가 보고서를 책상 위에 던져버릴 정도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상황을 지켜본 한 관계자는 다무라 노리히사 후생노동상은 정신적으로 상당히 궁지에 몰려 심신이 지친 상태라고 귀띔했습니다. 이렇게 스가 총리의 불통 리더십에 대한 폭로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한 관저 직원은 스가 총리는 일부 외부 전문가들의 말은 듣지만 제 식구는 전혀 믿지 못한다. 부하는 무능하거나 배신자만 있다고 생각한다며 주위에선 그런 총리 태도에 질려서 아무 말도 못하게 된다. 모든 게 악순환이 되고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렇게 스가가 눈과 귀를 막고 불통하는 동안 일본 국민들 사이에서 바이러스 감염은 예상치보다 더욱 나빠졌습니다. 이미 사 단계 발표 일주일 전부터 사 단계 요건에 충족했기에 뒤늦은 긴급사태 선포인 것이었습니다.
결국 긴급사태를 선포하면서 올림픽은 무관중으로 진행하게 되고 일본 정부는 티켓 수입을 잃게 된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일각에서는 올림픽을 열어도 문제, 안 열어도 문제이지만 개최를 중단하는 편이 그나마 손실을 줄일 수 있다는 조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줄스 보이코프 미국 퍼시픽대 정치학과 교수는 올림픽은 일본에 적자를 가져올 것이라며 중지하면 입장료나 방영권 등의 수입을 얻지 못하지만 개최하더라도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대되면 대책 비용이 늘어 손실이 불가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노무라 종합연구소 역시 지난 오월 보고서에서 올림픽을 중단할 경우 손실이 일조 팔천억 엔, 한화 약 십팔조 오천칠백억 원에 달할 것이라면서도 긴급사태 일 회 선언에 따른 예상 손실은 육조 사천억 엔, 한화 약 육십육조 칠천팔백일억 원, 일 회 때는 육조 삼천억 엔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무리하게 긴급사태를 선포하면서까지 올림픽을 개최하기보다는 중단하는 쪽이 싸게 먹힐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문가들의 우려가 나와도 스가 총리는 절대 들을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면 지난 사일 일본 총선의 전초전과 같은 도쿄도의회 선거에서 자민당이 연립정당인 공명당과 합쳐도 과반을 확보하지 못했는데도 올림픽 개최를 계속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패배 원인으로 내부에선 미숙한 코로나십구 대처와 민심을 거스르는 도쿄올림픽 강행을 꼽았습니다. 자민당 내부 관계자는 자민당이 고전한 이유에 대해 벌써 네 번째 긴급사태 선언에 세상은 이미 질렸다며 무엇보다 긴급사태를 선포하면서 도쿄올림픽은 예정대로 개최한다는 모순이 국민의 자숙 분위기를 해쳤다고 설명했습니다. 계속해서 스가 총리에 대한 폭로가 나오면서 자민당 내에선 스가 교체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민당 실세이자 스가를 총리로 만드는데 일 등 공신인 킹메이커 니카이 도시히로 간사장은 벌써부터 포스트 스가를 물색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니카이파 관계자는 총리가 선거에서 이길 수 있을 만큼 인기가 있는 것이 중요한데 지지율이 폭락한 스가 총리는 손쉽게 내쳐질 가능성이 높다고 내다봤습니다. 현재 불통으로 최악의 상황을 겪고 있는 스가 총리, 이번 네 번째 긴급사태 이후에는 더욱 지지율이 떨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네 번째 긴급사태 선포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 사태라면 일단 올림픽 같은 건 할 수 없어. 평범하게 생각해. 축제가 중지라면 올림픽도 마찬가지고 긴급사태 선포라면 올림픽도 할 수 없다. 왜 올림픽만 강행하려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 세금은 국민을 위해 올바르게 쓰기 바란다.
세금 말이지. 마음 한구석에선 아직도 경제인, 정치인들이 조금이라도 국민, 국익을 위해 움직여줄 것으로 기대하는 구석이 있었다. 결국 도의회 일본 정부에 있는 것은 사익만 생각한다. 체면을 유지하겠다. 이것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이 이번 코로나 대응, 코로나에서의 올림픽 개최까지의 일련의 움직임을 일본 밖에서 바라보며 잘 보인다.
애당초 올림픽을 취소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이것을 중지하는 작업, 힘들어 국내외 관계 각 경찰서에 보고, 조정, 국민으로부터의 반발도 있을지도 모른다. 나아가서는 기업에 대한 대응.
이것만 해도 누가 하고 싶다고 생각할까? 나라를 통솔하고 움직일 능력도 없지. 그렇다면 다소 체면을 유지할 수 있는 방향으로 달리는 것은 늙은 시점에서 우선순위 높다고 생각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 이제 비웃음으로 떠들어댈 뿐만 아니라 적어도 선거에서는 투표하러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긴급사태 선언은 안 해도 되고 올림픽도 당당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술도 물론 마셔도 좋습니다. 그토록 위협적인 것으로 평가되던 변이체도 사망자, 중증자는 그다지 늘지 않고 있습니다. 각자 예방 대책은 하면서 궁리하면서 원래의 생활로 되돌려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서운 분은 자숙하셔도 됩니다만.
세금은 올바르게 쓰라고. 일 점 오억이 갑자기 날아갔다가 아무도 모른다고 그러고 여행권고로 여행사가 헌금을 받거나 보상금을 누락하거나 하고 있는 인간들을 지지한 이상 상식적인 결과는 바랄 수 없을 겁니다. 그들은 세금을 올바르게 쓰지 않아요. 그것을 지지해온 것이 국민이고 귀찮아해서 백지투표를 하거나 투표하러 가지 않는 것이 국민입니다. 포기합시다.
올림픽을 위해 모두들 자제하라는 뜻인가? 관계자는 브이아이피석에서 애슬리트의 경연을 와인을 기울이면서 라이브로 관전하고, 서민은 집에서 티비 관람, 점포에서는 술 없이 티비 관람? 폭동이 일어날 거야.
올림픽과 코로나 대책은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번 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말이야. 긴급사태 선언을 하면 반발하지만 아무 대책이 없으면 없다고 반발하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대책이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에 대해 논의를 할 수 없는 것일까요? 과연 어느 쪽인가?
아주 타당한 의견이라고 생각해. 고등학생을 빼면 운동선수도 아닌 이상 자신들의 여름방학, 문화재, 수학여행 다 중요한 것이다. 국제적인 대회지만 지금 국민에게 억지로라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관객 없는 올림픽이라니. 세금을 투입하는 의미가 전혀 없다. 선수단은 전력으로 응원하고 싶지만 국민의 의견은 갈릴 것이고 불만을 가진 사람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판단이 되어버렸지.
일생에 한 번밖에 없는 아이들의 운동회는 중지. 두 번 다시 없을 고교 생활의 고시엔도 중지. 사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올림픽은 오케이 이권자의 수익을 위해 장차 나라를 짊어질 사람들을 버리고라도 수행할 필요가 있는가. 올림픽 찬성도 반대도 아니지만 이번 올림픽은 똥이라는 것만은 잘 알겠다. 반응의 대부분은 자신들의 정부의 대처와 문제에 관하여 진지한 대화와 문제점을 찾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좀 의외였습니다. 평소처럼 또 가만히 있는 우리나라를 끌어와 탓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료를 준비하며 이런 반응은 너무 오랜만이라 신기하기까지 했습니다. 원래 이런 반응이 정상인 게 함정이지만요. 아무튼 현재 네 번째 긴급사태 발령으로 인해 일본 정부의 피해뿐만이 아닌 서민들에게까지 큰 영향이 끼쳐질 예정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이 올림픽을 대체 왜 개최하냐며 스가 정부에 대한 불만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고 지지율은 사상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가 총리의 앞날도 어두컴컴하고 올림픽을 억지로 개최하고자 은폐 거짓을 일삼던 일본의 앞날도 어두컴컴합니다. 사상 최초 관람객 없는 올림픽. 일본 정부의 무능함을 제대로 보여준 결과인 것 같습니다.
한국도 점점 안심할 수 없는 단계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